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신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처럼 한민족 두 국가의 형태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분열된 두 나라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할 때까지 약 이백 년간 반목과 화해를 거듭합니다. 이 두 나라가 가장 관계가 좋았을 때는 남유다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 아합 시절입니다. 그래서 두 왕은 인척 관계를 맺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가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남유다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아달랴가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 왕 예후에게 죽임을 당하자 왕의 자손들을 대부분 죽이고 권력을 장악한 것입니다. 이때 요아스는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사브앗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지게 되고 아달랴가 집권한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 있게 됩니다. 육 년이 지난 후 여호사브앗의 남편이자 제사장인 여호야다가 아달랴를 척살하고 요아스를 왕으로 세웁니다. 이렇게 여호야다와 여호사브앗 부부는 요아스의 목숨을 구해주고 왕으로 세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여호야다는 요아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었는지 역대하 이십사 장 이 절은 잘 보여줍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위의 말씀으로 보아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롭게 유다를 통치하게 하였습니다.
위의 말씀으로 보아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롭게 유다를 통치하게 하였습니다. 이때 여호야다의 도움을 받아 요아스가 이룬 가장 큰 업적은 아달랴 통치 시절 우상 숭배자들로 인해 황폐해졌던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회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우상 숭배에 젖어 있던 유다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 온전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에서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이라는 구절이 좀 마음에 걸립니다. 이 구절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뭔가 달라졌다는 뉘앙스를 줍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본문 십팔 절은 여호야다가 백삼십 세의 나이로 죽은 후에 요아스가 신앙적으로 변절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런데 요아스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은 누구의 영향도 없이 자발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여호야다의 빈자리를 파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영적인 틈을 비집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겼던 여호야다가 죽기만을 기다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십칠 절에 나오는 유다 방백들입니다. 이들은 우상을 섬겼던 자들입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요아스는 유다 방백들을 옆에 두고 그들의 말을 청종합니다. 그래서 요아스도 결국 그들과 마찬가지로 우상 숭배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며 하나님을 잘 섬겼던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죽음 이후에 이렇게 우상 숭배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이런 요아스의 삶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생각나게 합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무엘도 사울에게 기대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점점 교만해졌고 결국 사무엘과 멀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사무엘의 좋은 영향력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사울은 악령의 시달림을 받게 되었고 급기야 신접한 여인을 의지하게 됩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요아스 통치 말기에 아람 군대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쳐들어와 요아스를 우상숭배로 이끌었던 모든 방백들을 죽이고 일탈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이때 요아스도 큰 부상을 입었고 반역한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요아스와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받은 심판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사울처럼 시작은 창대했지만 그 끝은 너무나 미약하고 비참하게 끝나고 말았습니다. 요아스의 삶이 이렇게 비참하게 끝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요아스 옆에 있는 사람의 변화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야다의 죽음을 전후로 요아스와 남유다의 상황이 전혀 다르게 전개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런 면에서 여호야다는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의 영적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고 그 자리를 유다 방백들이 차지하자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자행합니다. 이렇게 요아스의 이야기는 영적 지도자가 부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삶을 공유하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건물을 무너뜨릴 수 있는 외적인 힘보다 건물을 유지시키는 내적인 힘이 커야 합니다. 이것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을 무너뜨릴 수 있는 우상 숭배의 힘보다 신앙을 유지시키는 영적인 능력이 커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영적 내력을 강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신앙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단의 공격으로 심하게 흔들릴 때 우리 곁에 여호야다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영적인 도움이 우리의 영적 능력이 되어 우리가 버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된 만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여호야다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이라면 우리가 세상 풍파에 흔들려 신앙을 잃어버리려고 할 때 우리의 신앙을 지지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여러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 복된 만남을 위해 가장 우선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더욱 깊어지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여호야다처럼 영적 버팀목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 있다면 우리의 자녀들과 배우자 그리고 성도들이 신앙을 잃어버리려고 할 때 그들의 신앙을 지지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들과 삶을 공유하고 계십니까? 그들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유다 방백들처럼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벗어나 우상을 따르게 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여호야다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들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유다 방백들처럼 성도들을 신앙에서 벗어나 세상 풍조를 따르게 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여호야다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입니까? 오늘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이 질문들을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호야다와 같은 사람들과 삶을 공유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또한 우리 이웃에게 여호야다와 같은 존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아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와 삶을 공유하는 사람이 너무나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곁에 여호야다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또한 여호야다와 같은 이웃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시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